상현이가 왜 불쌍해? 불쌍한 게 어딨어. 지면 진 거지. 왜 마음이 아파? 아, 지고 울었어? 아, 좀 아쉽긴 한데. 그치. 어쩔 수 없지, 근데. 종족 사기 부세들? 종족 사기 부세, 뭐. 아, 진짜? 태사기 때문에? 태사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긴 한가 보다. 병신. 그런데 그런 사람들 신경을 왜 쓰냐? 어? 그런 사람들 신경을 왜 써? 이 세상 우리나라가 치안이 좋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범죄는 끊이고 끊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아무리 클린한 우리나라를 만들어도 범죄는 끊이고 끊이지 않습니다. 범죄자는 계속 나오는 거죠. 똑같습니다. 인터넷상에서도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. 그런 사람들 굳이 그런 사람들 신경 써가지고 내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 자체가 내 아이 손해지. 사 강도 충분히 잘한 거지. 너무나 너무나 잘한 거지. 우승하고 사 강 간 것도 너무나 잘한 거지. 오히려 축하받아야지. 거기다가 멋진 경기 했으면 축하받아야지. 아쉽긴 하더라도. 근데 그런 거를 폄하하고 뭐 물론 장난식으로야 할 수도 있지만 좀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좀 스트레스 받을 것 같긴 해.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. 본인이 견뎌내야지 뭐. 다 자기가 안고 가야지. 어쩔 수 없어. 근데 그거는. 그거를 뭐 돌릴 수가 있나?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냐 인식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그거. 그냥 무시해야지. 무시하는 게 상치. 나도 이기면 쇼부, 지면 라박이라고 욕먹었다고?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. 내가, 내가 쇼부 쳐서 이기면은 뭐 이긴 거지. 그 사람들이 쇼부라고 해서 내 승리를 뭐 깎아내릴 수가 있나? 내가, 내가 이겨서 당당하면 당당한 거지. 난 그런 거 신경 일도 안 쓰는데. 그 신경 써가지고 뭐하냐. 왜 자꾸 스님이라 그래. 난 멘탈이 좋은 게 아니라 옛날부터 나는 그냥 그런 마인드였어. 이게 좋다고 말할 순 없지. 난 나만 생각하는 거니까. 그냥 내 스타일이지 뭐 이건. 어, 쿨남이라 해줘. 쿨남이라. Cool guy. Cool guy 상남자. 그것이 바로 나다. 알겠나?